십이월 십육일에는 담양의 hot place죠. 옥담 카페에 포스기와 키오스크를 설치했습니다. 자, 오픈한 지 일 년 반이 되었는데 타사 포스기를 사용하다가 이번에 새로 출시된 저희 키오스크를 보시고 포스기와 함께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인테리어가 굉장히 멋지죠. 잠깐 밖에서부터 구경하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침 설치한 날 첫눈이 왔고요. 자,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이 오면 저기에 앉아 있으면 편안한 풍경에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옥담은 담양군 연산길 팔십구 다시 십일 번지에 있고요. 담양의 꽃 바로 뒤편에 있습니다. 자, 새로 나온 이케이 일일일 키오스크 두 대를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먼저 메인으로 설정한 포스기부터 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모델인 씨에스 이칠삼 포스기이고요. 키오스크와 연동되어 매출이 자동 합산이 되겠죠. 자, 이케이 일일일 모델은 화면이 이십사 인치로 대형 모델에 속합니다. 자, 저 대기 화면 이미지를 원격으로 새로 설정을 해드렸고요. 기본적인 대기 화면 이미지 하단에는 주문 가이드도 나와 있고요. 자, 화면 밑에는 아이씨카드를 삽입하는 슬롯과 카드를 긁는 슬롯, 왼쪽에는 고객 영수증 출력되는 프린터, 오른쪽은 삼성페이, 카카오페이, 제로페이를 결제할 수 있는 스캐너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한번 직접 주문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 아무데나 터치를 하면 상품을 고를 수 있는 주문 화면으로 넘어가고요. 자, 키오스크에는 주로 많이 찾는 상품만 핫 아이스로 나누어서 빨리빨리 선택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상품을 누르고, 자, 밑에 결제하기를 누르고, 자, 고른 상품을 확인을 하고, 자, 결제를 하려면 카드 결제를 눌러야 되겠죠. 그러면 하단에 있는 아이씨 슬롯에 카드를 삽입을 하면, 자, 주문번호와 함께 바로 고객 영수증이 출력됩니다.
자, 이번에는 옆에 키오스크에서 삼성페이로 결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주문을 하려면 화면 아무데나 클릭하시고, 자, 이번에는 자, 크림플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자, 상품을 누르고 화면 하단에서 결제하기를 누르고, 자, 주문한 상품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결제를 진행하려면 카드 결제를 누르고, 자, 삼성페이를 근처에만 갖다 대도 바로 결제가 되고 화면에 주문번호가 출력이 되며, 자, 영수증상에서도 대기번호가 크게 출력되게끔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으로 가서 주방 주문서가 어떻게 출력되는지 한번 봐볼까요? 자, 고객 영수증에 있는 주문번호와 마찬가지로 주방 주문서에서도 어, 대기번호와 주문한 상품이 크게 출력이 됩니다. 자, 다시 카운터 포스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키오스크에서는 카드 결제만 가능하죠. 자, 현금 결제 손님이 있거나 어, 키오스크에 서툰 고객이 있다면 이 메인 포스기에서 결제를 진행해 드리면 됩니다. 자, 상품을 누르고 카드를 누르면, 자, 비대면으로 손님이 직접 카드를 삽입하거나 삼성페이를 근처에 갖다 슥 대도 결제가 바로 이루어지고요. 자, 카드를 삽입하면 바로 결제가 이루어지고, 자, 카드 단말기에서는 고객 영수증이 주문 번호와 함께 출력됩니다. 자, 불편할 때 전화하시라고 저희 연락처를 포스기 화면 하단에 부착을 해드렸고요. 자, 키오스크에도 스티커를 부착해 드렸습니다. 광주에는 예스카드단말기 앤 포스가 있습니다.